Bad weather can come up suddenly at sea. Winds and waves can smash boats. People may end up in the water. When that happens, there is no time to waste. Pigeons may be sent to the rescue. The pigeons are a special group of birds. The Navy is training these birds to look for the color orange in the water. That is because life jackets are orange. The pigeons ride in a helicopter with the Navy crew. The birds can see a very long distance, about 2,000 feet. They usually spot the orange life jackets before the crew does. That means the crew can act more quickly to save people. Anything orange in the water gets the attention of the pigeons. The birds also find orange surfboards that have been lost. Bad weather can come up suddenly at sea. Bad weather. 좋지 못한 날씨가 되는 거죠. 좋지 못한 날씨가 바다에서 갑자기 다가올 수도 있다. Wind s and waves can smash boats. Smash 강타하다라고 하는 표현 알고 있죠? 바람과 파도가 보트를 배를 강타할 수도 있다. People may end up in the water. 조심해야 됩니다. And, up, and, up. 무슨 말입니까? 결국 어떻다 하게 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b l a c k b o a r d 로 잠깐 이동하겠습니다. And up. 결국 무험하게 되다 문장 하나 볼까요? If you go on like this, you will end up in prison. 만약 내가 이런 식으로 계속한다면 너는 결국 교도소에 갈 것이다. End up 결국 무험하게 되다 여러분도 머릿속에 잘 넣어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문장에서 end up in the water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은 결국 물 속에 있을 수도 있다 무슨 말입니까? 익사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는 거죠. When that happens, there is no time to waste. 그러한 일이 일어나게 되면 There is no time to waste. 허비할 시간이 없다. Pigeons may be sent to the rescue. Rescue, 구조라고 하는 뜻이 있죠. 피둘기들이 구조를 하기 위해서 보내어질 수도 있다. The pigeons are a special group of birds. 피둘기들은 특별한 새들 집단이다. The Navy is training these birds to look for the color orange in the water. Navy, 해군이죠. Training, 해군이 훈련을 시키고 있다. 이러한 새들이 look for, 찾다라는 것도 이런 걸잘 알고 있습니다. 물에서 오렌지 색깔을 찾아낼 수 있도록 훈련시키고 있다. 자, 그런데 이소 우리가 달리 볼 수도 있습니다. 트레이닝 나왔습니다. 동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this w e r 나왔죠. 목적어 나와 있습니다. 투부 정사가 나왔어요. 이런 경우에는 누구 누구가 뭐 뭐하다 그렇게 뭐뭐 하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Grammar and Structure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투부 정사 구문입니다. 이런 경우에, 여기에 있는 이 목적어와, 그리고 두부정사는 의미상의 주어동사 관계를 이룹니다. 문장 볼까요? 너희가 트라 o 니스더스, f 스니 t 우트라우스 보시면, 이 개들이, 목적어죠. 이 개들이, 스니바트라스 마약의 냄새를 맡다. 그렇게, 그들이 훈련시키고 있다. 이렇게 의미 구조로 파악하면 상당히 의미가 명확하게 머릿속에 이해가 됩니다. 그 다음 문장 하나 더 볼까요? Floss is very harmful to vegetation. 서리는 식물에게 대단히 해롭다. 왜냐하면 It cuts the moisture within the plants to freeze and expand, thus breaking the delicate tissues. 자, because, r er 우리가 초점 맞춰서 보도록 합시다. 주어 나왔습니다. cause, 동사 나왔어요. 그리고 목적어 나왔습니다. 그런 다음에 두부정사 나왔죠. 이게 첫 번째 동사. 그리고 expand가 두 번째 동사. 분사가문으연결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동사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브레이크를 세 번째 동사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식물 내 수분이 뭐있죠 수분이라고 하는 뜻이죠? 식물 내의 수분이 얼다 expand 팽창하다. 다음에 파괴하다. 못을 섬세한 조직을 파괴하다. 바로 그렇게 그것이 야기하다. 그것이 야기하기 때문에 소리가 그렇게 야기하기 때문에 서리는 식물에게 대단히 해롭다. 여러분들 문장 보는 방법. 바로 길입니다. 영의 향기이기도 합니다. 문장 잘 보시기 바랍니다. 조금 전에 선생님의 설명한 것을 이 문장에 다시 한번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새들이 this birds 이러한 새들이 look for the color orange 오렌지 색깔을 찾다. 그렇게 해군이 훈련을 시키고 있다. 연결시킬 수 있겠죠? That is because life jackets are orange. jackets 구명조끼입니다. 그것은 구명조끼가 오렌지색이기 때문이다. The pigeons ride in a helicopter with the navy crew. 비둘기들이 헬리콥터에 탄다. 누구와 함께 탑니까? 바로 해군 대원들과 함께 탑니다. The birds can see a very long distance, about 2,000 feet. 그 새들은, 즉 비둘기들을 말하죠. 비둘기들은 대단히 먼 거리를 볼수 있다. 약2,000 피트 정도 볼수 있다. They usually spot the orange life jackets before the crew does. spot이라고 하는 단어를 조심해야 되겠죠. spot, 점이라고 하는 뜻이 있죠. 물론, 얼룩이라고 하는 뜻도 있고요 그리고, 장소라고 하는 뜻도 있습니다. 그리고, 동사로서, 식별하다라고 하는 뜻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동사로 쓰였죠? 식별하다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비둘기들은, before the clue does. 대원들이 그렇게 하기도 전에, 노란색에, 노란색에, 구명 조끼를 식별해 낸다. That means the crew can act more quickly to save people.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바로 대원들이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서 모아케쿠리 보다 빨리 행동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Anything orange in the water gets the attention of the pigeons. Anything orange. 여러분들 알고 있죠? THING로 끝나는 이러한 명사 다음에 형용사 바로 후치 수식이라고 하는 거 뒤에서 수식입니다. Orange anything 이렇게 쓰지 않습니다. 물에 있는 노란색의 어떠한 것도 비둘기의 시선을 끌게 된다. 그새들은 또한 분실된 서핑보드 파도타기 놀이 되겠죠? 서핑보드입니다. 분실된 서핑보드 어떤 색깔? 오렌지 색깔의 서핑보드를 발견하기도 한다. 비둘기들은 물속에서 노란색깔을 찾도록 훈련을 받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구명조끼가 노란색이기 때문입니다. 이 비둘기들은 사람보다 아주 먼 거리까지 볼수 있습니다. 대략 한 2000피트 정도까지 볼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멀리까지 비둘기가 바라보면서 노란색을 식별하여 실종된 사람들 혹은 실종된 물건들을 구할 수 있다라고 하는 내용이 이 글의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따라서 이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새들이 생명을 구한다. 여러분들 두 번째 정답하시면 되겠습니다. Bad weather can come up suddenly at sea. Winds and waves can smash boats. People may end up in the water. When that happens, there is no time to waste. Pigeons may be sent to the rescue. The pigeons are a special group of birds. The Navy is training these birds to look for the color orange in the water. That is because life jackets are orange. The pigeons ride in a helicopter with the Navy crew. The birds can see a very long distance, about 2,000 feet. They usually spot the orange life jackets before the crew does. That means the crew can act more quickly to save people. Anything orange in the water gets the attention of the pigeons. The birds also find orange surfboards that have been lost. Now that medical costs are so high, many Americans are working at staying healthy. Everywhere you go today, you see men and women running and jogging. A lot of others go to health clubs to work out on all kinds of muscle building machines. Still, others go in for sports in which they can participate, not just watch. Sports like swimming and skiing, tennis and golf. Fitness has become a common word in the last few years. It includes all this emphasis on activities that help keep us in good health. Now that medical costs are so high, many Americans are working at staying healthy. Now that, now that, 시간 플러스 이유 now that부터 먼저 살펴보는 것이 좋겠네요. grammar and structure로 이동하겠습니다. now that은 이제 뭐뭐하니까 이제 뭐뭐하므로 이렇게 시간 플러스 이유 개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장 보시면 now that it starts to rain, the crops will be saved. 이제 비가 내리기 시작하니까 곡물이 피해를 입지 않을 것이다. now that 시간 플러스 이유 개념이라고 하는 것. 두 번째 문장 보시면 now that you mention it, I don't remember. 이제 네가 그것을 언급하니까 내가 기억이 난다. Now that 잊어버리지 마세요. 시간 플러스 이유 개념. 이제 뭐뭐하니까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Now that medical cost is so high, medical cost 의료비가 되겠죠. 이제 의료비가 너무나도 비싸기 때문에 many Americans 많은 미국인들은 staying healthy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work it, work it 노력하다, 열심히 뭐뭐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 Everywhere you go today, you see men and women running and jogging. Everywhere 담에 무엇이 나왔습니까? You go. 주어 동사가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요 everywhere는 이때 wherever의 개념이 됩니다. 그래서 당신이 오늘날 어디에 가든지 간에 당신은 남자들과 여자들이 뭐뭐 뭐 하는 것을 보게 된다. 남자들과 여자들이 달리기하고 조깅하는 것을 보게 된다. a lot of others go to health clubs to work out on all kinds of muscle building machines a lot of others go to clubs still others go in for sports in which they can participate not just watch sports like swimming and skiing tennis and golf. 주요 표현이 나와 있죠. go in for 무엇 뭐, 무에 참여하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또 다른 사람들은 어떠어떠한 스포츠에 참여한다. i 이느치 나왔네요. 여기서 i n 이 어떻게 연결됩니까? 바로 participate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participate in 무엇 뭐, 무에 참여하다라고 하는 표현이죠. 그들이 참여할 수 있는 스포츠에 참여한다. not just watch. 그저 구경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swimming, skiing, tennis, golf 이러이러한 운동에 참여를 한다. Fitness has become a common word in the last few years. 피트니스 건강이라고 하는 뜻이죠. Common word 흔한 단어가 되었다. In the last few years 지난 몇년 동안에 건강이라고 하는 단어는 아주 흔한 단어가 되었다. It includes all this emphasis on activities that help keep us in good health. 인클루드 포함하다라고 하는 표현이죠. 그것은 이 모든 강조를 포함한다. 앰퍼시스 강조라고 하는 뜻이죠. 언제나 전치사 무엇과 동반됩니까? 온이라고 하는 전치사와 동반됩니다. 앰퍼시스 쓴뭐뭐이 강조. 어떠 어떤, 어떤 활동이 되겠죠? h e a l t h keepers and good health. 우리를 건강하게 유지시켜 주는 데 도움이 되는 활동에 대한 이 모든 강조를 포함한다. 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많은 미국 사람들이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헬스클럽에 다니면서 운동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수영, 스키, 테니스, 골프 등을 합니다. 왜 이렇게 하는 거죠? 그렇죠. 바로 좋은 건강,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런 거죠. 그렇다면 글쓴이가 주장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아운스, 온수가 되는 거죠. 1온스의 예방이 1파운드의 치료에 가치가 있다. 즉 예방이 치료보다 더 중요하다 이 말이 되는 거죠. 바로 그거죠. 건강을 유지하는 것, 아프지 않는 것, 그래서 여러 가지 운동을 하는 것, Now that medical costs are so high, many Americans are working at staying healthy. Everywhere you go today, you see men and women running and jogging. A lot of others go to health clubs to work out on all kinds of muscle-building machines. Still, others go in for sports in which they can participate, not just watch. Sports like swimming and skiing, tennis and golf. Fitness has become a common word in the last few years. It includes all this emphasis on activities that help keep us in good health.